어머, 안 과장님 식사하러 가시나요?
이제 회의 끝나서.
근데 저희는 회의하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서울 지점입니다.
포지션이 맞다, 서울 지점이다.
포지션 저는 본사
네, 서울 지점 안 과장님 가세요. 안 팀장님.
너무한다 이거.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만 알려드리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2층 전시장. 점심을 먹기 전에 후다닥 빨리 찍으려고 준비를 마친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 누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중고차는요, 일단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신차 가격에서 심하게 다운되지 않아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뭐라고 하시겠죠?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충분히 제가 검색을 했습니다. 타 사이트에 같은 연식, 같은 옵션, 같은 트림, 주행거리까지 비교했을 때는 지극히 정상적인 가격이니까요. 일단 비교하세요. 욕하기 전에요. 그렇다면 CN7 가솔린 이 차의 제원 알려드릴게요. 가격도 들어보시고요. 주행거리, 사고까지 귀 쫑긋. All New 아반떼 CN7 가솔린 1.6 인스퍼레이션을 준비했습니다. 연식은 2020년 5월이고요. 주행거리는 26,000 주행을 했습니다. 이 All New 아반떼 CN7의 고유 요 색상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장 중요한 판매 금액이랑 주행거리는요. 판매 금액 2,270만 원, 주행거리 26,000입니다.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 미세 판금 도색 교환 부분 있으니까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살짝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신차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신차급의 중고차가 금액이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추후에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이 시장 형성이 안정화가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제원 들어봤을 때는 아직은 안정화가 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누군가 마음에 드실 수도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옵션, 외관 컨디션 보러 가실게요. Go go go! 요 색상이요, CN7의 시그니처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리본쇼에서 제가 막 입사했었을 때 선보였던 그런 판매하는 리본카의 차량이었었는데요. 그때도 예쁘다는 색상이라고 느꼈었고요. 전면적인 부분이나 뭐 모든 외관적인 부분은 신차 품질 지수에 워낙 가깝기 때문에 신차급이에요. 중고차이지만 너무나 깨끗하다. 특히 외부 공업사에서 차를 고치고 붓터치하는 그 타 상사와 다른 시스템으로 저희는 저희가 다 정비를 하고 차량을 검수하기 때문에 그거보다 훨씬 더 깨끗하다. 측면도요. 슈퍼카 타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죄송하지만요. 좀 슈퍼카 느낌이 있어요. 한 2g 정도 슈퍼카 느낌을 살짝 얹은 뒷모습이고요. 트렁크 적재함 확인하겠습니다.
괜찮지 않아. 위험하지가 않아. 빡 안 올라오니까. 적재한 컨디션 깨끗. 자, 인스퍼레이션에서 휠 인치업 했습니다. 17인치 휠 추가했고요. 스크래치가 크진 않아도 살짝 여기 운전석에 여기만 있어요. 나머지는 깨끗하고 앞타이어 tread 2만 주행이 살짝 넘어서 충분합니다. 뒤휠은요, 앞휠보다 더 깨끗하고 뒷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실내 시트 내장 컬러 보이시나요? 이게 외장 컬러랑 너무 꿀조합이고요. 시트 사용감 오염 1도 없습니다. 아, 이제 아반떼도 뒷좌석 열선 시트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근데 인스퍼레이션인데 운전석 하나만 파워 윈도우라고요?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엔진 스타트 버튼, 정확한 계기판 주행거리 26,112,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 인식, 각종 오디오 관련 버튼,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중앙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아래 라디오 버튼이라든지 공조기, 양쪽 통풍 가능하고요. 그리고 열선은 물론 핸들 열선, 무선 충전 12V USB 단자, 무선 충전기 가능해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카메라 버튼, 전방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 파킹까지, 키 2개, 카드키까지 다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SOS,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네요. 짠! 썬루프까지 다 추가된 아반떼 CN7 다 추가, 다 때려 넣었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보신 차는 중고차 여자 딜러 리본카의 전국 10개 지점의 유일 여자 세일즈 매니저 아는 누님이 판매하는 아반떼 CN7 인스퍼레이션 휠 추가했고요. 그리고 썬루프까지 모두 추가된 완벽한 옵션의 차량입니다. 실내 내장 컬러가 조금 부담스럽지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색상이에요. 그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쿠팡 뭐 손가락 하나 클릭만 하시면 아침에 와 차량 관리용품이. 그래서 어렵지 않게 실내 컬러 관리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아는 누님에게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 누님이었습니다.